大家好，我是 S.E House 小林。今天我们来做炒干鱿鱼丝。 안녕하세요. S.E House 임주부입니다. 오늘은 진미채 오징어 볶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청주, 청주 없으시면 맛술도 괜찮아요. 다진 마늘, 그리고 쪽파 이렇게 준비하시고 쪽파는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됩니다. 고추장은 직접 넣었을 경우 뻑뻑하니까 청주를 이렇게 섞어서 풀어주시고요. 크게 다른 간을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오일 좀 넣고 마늘 향을 낼 건데요. 꼭 약불에 마늘을 볶아주시면 됩니다. 마늘은 정말 잘 타거든요. 이때 오징어 넣고 그리고 양념장 넣고 잘 볶아줍니다. 꼭 약불 해주셔야 합니다. 조금 더 말랑말랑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은 청주 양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고추장이랑. 그러면 더 말랑말랑하고 조금 더 빨갛고 매운 그런 오징어 볶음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요리는 우리 시어머니께서 처음 해주셨는데 크게 다른 간을 하시지 않았는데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쪽파는 처음부터 넣으면 숨이 죽어서 맛이 없기 때문에 중간 정도 넣어서 쪽파의 향을 살리면 됩니다. 참기름 넣으시고요. 그리고 불을 끄고 올리고당을 넣으시면 됩니다. 올리고당 같은 경우는 불을 꼭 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징어가 식감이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깨소금 충분히 넣어주시고 끝입니다. 밥 반찬이나 맥주 안주에 정말 맛있는 오징어 채볶음입니다. 꼭 한번 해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